저는 마흔아홉, 한지훈입니다. 건축 사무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내와는, 아니, 이제 곧 남이 될 사람과는 이혼 서류를 진행 중입니다. 스무 해를 함께 살았지만 어느 순간부터 우리는 같은 집에 사는 남남이 되어 있었습니다. 서류상으로는 아직 부부지만 이미 각방을 쓴 지 일 년이 넘었습니다. 재산 분할 문제로 변호사와 계속 미팅 중입니다. 지치고 힘들고 공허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우연히 들어간 재즈바가 있었습니다. 블루노트 라는 이름의 작은 바였습니다. 회사 근처 골목 안쪽 지하 일 층에 숨어 있었습니다. 계단을 내려가자 은은한 조명과 피아노 소리가 들렸습니다. 바 안은 어두웠지만 무대만은 스포트라이트를 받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 그녀가 있었습니다. 피아노 앞에 앉아 조용히 건반을 누르는 여자. 서른 후반쯤 되어 보였습니다. 긴 머리를 한쪽으로 넘긴 채 눈을 감고 연주했습니다. 슬프고 아름다웠습니다. 저는 바 구석자리에 앉아 위스키를 시켰습니다. 그리고 그녀의 연주를 들었습니다. 그 후로 저는 자주 그곳을 찾았습니다. 일주일에 세 번, 네 번. 늘 같은 자리에 앉아 위스키 한 잔을 놓고 그녀의 연주를 들었습니다. 그녀는 매일 다른 곡을 쳤습니다. 하지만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모두 슬픈 곡이었습니다. 날이 갈수록 그녀의 연주는 더 슬퍼졌습니다. 어떤 날은 연주 중에 손을 멈추고 한참 앉아있기도 했습니다. 마치 곡이 너무 아파서 더 이상 칠 수 없다는 듯. 어느 날 밤 그녀의 연주가 끝나자 박수가 터졌습니다. 그녀가 일어나 인사했습니다. 그리고 무대에서 내려와 바로 향했습니다. 저는 또 위스키를 마시고 있었습니다. 손님. 갑자기 옆에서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고개를 돌리자 그녀가 서 있었습니다. 네? 자주 오시죠? 네. 늘 같은 자리에 앉아서 제 연주를 들어주시는데 한 번쯤 인사드려야 할 것 같아서요. 그녀가 미소 지었습니다. 하지만 눈은 웃지 않았습니다. 아니요, 제가 좋아서 온 건데요.
연주 정말 좋습니다. 감사해요. 근데. 그녀가 잠시 망설이다 말을 이었습니다. 힘든 일 있으세요? 네? 표정이 많이 지쳐 보이셔서요. 마치 저처럼. 저는 할 말을 잃었습니다. 그녀가 옆 의자를 당겨 앉았습니다. 저도 한 잔 할게요. 바텐더, 여기 와인 한 잔 주세요. 우리는 그렇게 대화를 시작했습니다. 저는 한지훈이라고 합니다. 이수영이에요. 여기서 피아노 치고 있어요. 알아요. 몇 달째 듣고 있으니까. 그녀가 웃었습니다. 요즘 곡이 너무 우울한가요? 아니요. 저한테는 딱 맞습니다. 손님도 힘든 일이 있으신가 봐요. 이혼 준비 중입니다. 처음으로 타인에게 그 말을 꺼냈습니다. 그녀가 잠시 놀란 표정을 지었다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힘드시겠어요. 견딜 만합니다. 수영 씨는 괜찮으세요? 요즘 연주가 많이 슬픈 것 같아서. 그녀가 와인잔을 돌리며 한숨을 쉬었습니다. 들켰나 봐요. 무슨 일 있으세요? 최근에 헤어졌어요. 오 년 사귄 사람이랑. 힘드셨겠어요. 결혼 문제였어요. 전 하고 싶었는데 상대는 준비가 안 됐대요. 오 년을 기다렸는데도. 그녀의 목소리가 조금 떨렸습니다. 미안해요. 괜한 얘기를 꺼냈네요. 아니요. 괜찮아요. 그녀가 와인을 한 모금 마셨습니다. 손님은 왜 이혼하세요? 서로 지쳤어요. 스무 해를 살았는데 어느 날 보니 우린 남이더라고요. 슬프네요. 그렇죠. 근데 어쩔 수 없어요. 우리는 한동안 말없이 술만 마셨습니다. 시간이 흘렀습니다. 손님들은 하나둘 떠나고 바 안엔 우리 둘만 남았습니다. 바텐더가 다가왔습니다. 수영 씨, 마감 시간이에요. 아, 벌써요? 알았어요. 그녀가 일어났습니다. 저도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그럼 저도 가야겠네요. 네. 조심히 들어가세요. 우리는 함께 계단을 올라 밖으로 나왔습니다. 밤 공기가 차가웠습니다. 수영 씨. 네? 한 잔 더 할래요? 아직 집에 가기 싫은데. 그녀가 저를 바라보았습니다. 잠시 망설이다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저도요. 근처 스물네 시간 카페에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카페도 분위기가 어색했습니다. 차라리 제 작업실로 갈래요? 그녀가 말했습니다. 작업실이요? 네. 여기서 가까워요. 피아노도 있고 술도 좀 있어요. 저는 잠시 망설였습니다. 하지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좋습니다. 그녀의 작업실은 원룸 형태였습니다. 작은 공간에 업라이트 피아노 하나, 침대 하나, 작은 주방. 좁지만 편하게 앉으세요. 저는 피아노 옆 의자에 앉았습니다. 그녀가 냉장고에서 와인을 꺼내 두 잔을 따랐습니다. 건배. 잔이 부딪혔습니다. 지훈 씨. 네. 제가 오늘 왜 말을 건 줄 아세요? 왜요? 지훈 씨 눈빛이 저랑 똑같아 보여서요. 뭔가 놓아버린 사람 같은. 그 말에 가슴이 뜨끔했습니다. 맞아요. 전 놓아버렸어요. 스무 해를. 저도요. 오 년을. 우리는 서로를 바라보았습니다. 같은 상처를 가진 사람끼리만 알 수 있는 눈빛이었습니다. 수영 씨. 네. 한 곡만 쳐줄래요? 지금요? 네. 듣고 싶어요. 그녀가 미소 지으며 피아노 앞에 앉았습니다. 건반 위에 손을 올렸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연주하기 시작했습니다. 부드럽고 따뜻한 곡이었습니다. 연주가 끝나자 저는 박수를 쳤습니다. 아름다워요. 고마워요. 그녀가 피아노에서 일어나 제 옆에 앉았습니다. 가까웠습니다. 어깨가 스쳤습니다. 지훈 씨. 응. 외롭죠? 많이요. 수영 씨도. 네. 그녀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저는 그녀의 손을 잡았습니다. 따뜻했습니다. 수영 씨. 네. 오늘 밤만이라도 서로 위로해 줄 수 있을까요? 그녀가 저를 바라보았습니다. 눈에 눈물이 맺혀 있었습니다. 좋아요. 입술이 닿았습니다. 조심스럽고 떨렸습니다. 하지만 곧 깊어졌습니다. 그녀가 다가올 때 제 심장은 요동쳤습니다. 온몸이 뜨거워지는 기분이었습니다. 거리가 좁혀지고 체온이 피부를 통해 전해졌습니다. 우리는 소파에서 일어났고 그녀가 먼저 제 손을 잡아 이끌었습니다. 저는 그 손을 놓지 않았습니다.
그날 밤 우리는 서로의 외로움을 달래주었습니다. 어둠 속에서 손길은 끝없이 이어졌고 멈추지 않았습니다. 피부가 맞닿을 때마다 상처받았던 마음이 조금씩 아물어가는 것 같았습니다. 그녀의 숨소리, 제 심장소리, 뒤섞인 탄식. 움직임은 처음엔 조심스러웠습니다. 하지만 점점 자연스러워졌고 절실해졌습니다. 밤이 깊어갈수록 열기는 더욱 뜨거워졌습니다. 우리는 서로를 놓지 않았습니다. 마치 이 순간이 끝나면 다시 혼자가 될까 두려운 듯. 새벽이 밝았습니다. 창문 사이로 희미한 빛이 스며들었습니다. 그녀가 제 품에 안겨 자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녀의 어깨를 쓰다듬었습니다. 참 이상했습니다. 어제 처음 대화를 나눈 사람인데 이렇게 편안할 수 있다는 게. 그녀가 눈을 떴습니다. 일어났어요? 자는 모습 보고 있었어. 그녀가 얼굴을 붉혔습니다. 지훈 씨 어젯밤 고마웠어요. 나도 오랜만에 혼자가 아닌 기분이었어. 저도요. 우리는 한동안 말없이 안고 있었습니다. 이게 마지막이에요. 그녀의 목소리가 조심스러웠습니다. 저는 그녀의 얼굴을 들어 올려 눈을 마주 보았습니다. 그렇게 하고 싶어? 아니요. 나도 아니야. 그럼 계속 보자. 천천히. 우리 둘 다 지금 상처투성이니까. 서로 아물게 해주면서. 그녀의 눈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고마워요. 뭐가? 혼자가 아니라고 말해줘서. 저는 그녀를 꽉 안았습니다. 이제 혼자 아니야. 우리 둘이야. 그 후로 우리는 계속 만났습니다. 저는 여전히 재즈바에 갔고 그녀의 연주를 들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곡이 달라졌습니다. 더 이상 슬픈 곡만 치지 않았습니다. 밝고 경쾌한 곡들이었습니다. 공연이 끝나면 우리는 함께 그녀의 작업실로 갔습니다. 그리고 밤새 서로를 안았습니다. 이혼 서류는 여전히 진행 중입니다. 하지만 더 이상 괴롭지 않았습니다. 집에 돌아가도 그녀의 향기가 제 몸에 남아 있었습니다. 그것만으로도 충분했습니다. 쉰을 앞두고 다시 사랑을 시작할 줄은 몰랐습니다. 열 살 어린 그녀지만 저보다 더 제 마음을 이해해 주었습니다. 매일 밤 재즈바에서 저는 그녀의 연주를 듣습니다. 그리고 그 연주가 저를 위한 것임을 압니다.
야상곡처럼 고요하지만 가슴 깊이 스며드는 사랑입니다.